어서오세요, my pleasure들. 오셨나요, my pleasure들? 보고 싶었습니다, my pleasure들. 오늘은 플레저랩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궁금해하시는 것과 저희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 섹스토이로 오르가즘이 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. 섹스토이로 오르가즘을 찾아보자. 지금 바로 알아봅시다. 첫 번째, 진동의 세기를 조절해 봅시다. 사람마다 역치는 다 다르잖아요. 그것처럼 미미한 진동부터 센 진동까지 진동의 스펙트럼은 다양한데 이게 나에게 맞는 진동의 세기를 찾아보셔야 돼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는 미미한 진동부터 단계별로 올라가 봅시다. 섹스토이의 목적은 효율이에요. 내가 자극받는 부분을 효율적으로 자극하는 거죠. 두 번째, 윤활제를 사용해 봅시다. 토이를 사용할 때 윤활제를 병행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 더욱더 즐겁고 부드럽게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. 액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진동이 자극을 하다 보면 마찰이 생겨서 아픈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. 세 번째, 그래도 안 되면 다른 토이를 사용해 봅시다. 아니, 우리 다 스트레스 받는 <laughs> 현대사회에서 섹스토이까지 스트레스 받으면서 쓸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른 걸 써봅시다. 사실 다양한 토이들 많잖아요. 클리토리스 자극하는 게 있는가 하면 G-spot 자극하는 게 있고, 듀얼형으로 삽입도 되고 클리토리스 자극도 동시에 되는 것 등등 형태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기능도 다 다양한데 우리 몸에 맞는 거를 빨리 찾아서 새롭게 <laughs> 시작하고 새롭게 느껴보자고요. 혹시 알아요? 전에 사놨던 게 나중에 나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또 다시 써보면 좋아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른 토이를 <laughs> 한번 써보자고요. 만약에 토이를 써서도 안 된다면 네 번째, 다시 손을 써봅시다. 내 몸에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곳이, 기쁨 포인트가 어딘지 차근차근 알아가 보자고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그렇게 해도 다 안 온다 싶을 때는 내가 내 기쁨 포인트를 모르는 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손을 이용해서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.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의 기쁨 포인트인지 알아봅시다. 내가 원하는 자극을 모른다면 섹스토이로도 내가 원하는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내 자신을 알아야지 큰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.